안녕하세요. 품질지원단의 이창수입니다. 오늘 설명할 부분은 지표 5번 데이터 구조 안정화 부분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가지표 데이터 구조 안정화는 진단 대상 DB 데이터의 구조의 정의, 데이터 구조 품질 점검 및 조치, 데이터 구조의 최적화 수준을 점검합니다. 그래서 평가 대상은 중앙행정기관, 그 다음에 시도, 자체 DB가 평가 대상이 되겠고요. 시도 표준 시스템 DB와 시군구 DB는 평가에서 제외가 됩니다. 네, 각각의 평가 지표를 한번 보도록 하죠. 4등급을 보면 진단 대상 DB 데이터 구조 정의 및 관련된 산출물을 관리하고 있음. 구조 정의에 대한 관련된 산출물이 있는지 없는지를 평가를 합니다. 그럼 데이터 구조에 대한 산출물은 무엇이냐 보면 데이터 구조 관련된 산출물은 데이터베이스 정의서 부분이 있고, 이 데이터베이스가 어떤 모양으로 생겼다는 부분을 기술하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테이블 정의서, 각각의 테이블에 대한 정의, 그리고 column 정의서, 그리고 물리 데이터 모델 다이어그램을 포함하여 데이터 구조를 정의하고 산출물을 관리하고 있다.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물리 데이터 모델 그러면 물리 ERD를 얘기하죠. 물리 ERD를 얘기하는데, 물리 ERD를 사실 어떤 이미지 형태로 갖고 있으면 크게 사실 도움은 안 돼요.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낫죠. 이미지 형태라도 없는 것보다 낫지만 어떤 관리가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이미지 형태가 아니고 모델링 툴에서 생성된 어떤 다이어그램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럼 툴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기관이 또는 이 시스템이 예산이 없어서 툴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만약에 물리 모델 다이어그램이 없다. 그러면 데이터 관계 정의서가 있습니다. 물리 데이터 모델 다이어그램 보면 보통 ERD라고 얘기하죠. ERD는 Entity Relationship Diagram입니다. Entity는 테이블의 논리적인 명을 Entity라고 하고요. Relationship은 테이블과 테이블 간의 관계입니다. ERD에서 포함하고 있는 거는 테이블과 테이블 간의 관계, 그리고 그 테이블 내에 있는 어떤 column에 대한 정의, 이걸 나타내고 있는 게 물리 모델 다이어그램. 물리 모델 다이어그램을 제대로 가지고 있다면 테이블 정의서, column 정의서, 관계 정의서를 바로 생성해낼 수가 있습니다. 이거 하나를 잘 관리하고 있다면 생성해낼 수 있는데, 이 부분 관리하는 부분들이 프로그램이 있어야 되죠. 프로그램이 있다 보니까 예산이 없는 데서는 요거를 갖다가 관리하고 있지 않는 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데이터 관계 정의서를 제시하면 됩니다.
3등급을 보죠. 2등급에서는 그걸 관리하고 있는가 이 부분을 평가를 했고, 3등급은 그러면 DB, 진단대상 DB 구조 산출물이 실제 DB 구조에 맞게 현행화돼서 관리하고 있는가 이 부분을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구조 산출물 현행화, 테이블 정의서 column 정의서 기준 비율이 70% 이상이면 3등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측정하느냐? 사실 이 테이블이 작은 데는 수십 개 정도가 될 거고, 많은 데는 몇천 개 정도가 되죠. 10,000개 넘어가는 것들도 가끔 있긴 합니다. 예. 많은 경우에는 그렇게 되는데, 사람이 손으로 일일이 확인한다는 거는 사실 거의 불가능합니다. 몇백 개만 되더라도 사실 눈으로 확인하는 것만 며칠이 사실 걸릴 것 같아요. 불가능합니다. 근데 이 부분을 평가를 어떻게 하느냐? 평가하는 방법을 뒤에서 잠깐 설명할 거고, 나중에 진단 도구를 이용해서 평가를 그거는 자동적으로 수행할 거고요. 여기서는 어떤 기준으로 평가를 하는지 그 부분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측정 조건은 테이블, column 정의에 정의되어 있지 않으나 실제 DB에 존재하는 경우, 정의서에 정의를 하지 않고 DB에는 있는 거죠. 그러면 설계하지 않은 부분들을 실제 DB에 막 만든 겁니다. 설계를 해서 관리자한테 승인을 받고 그럼 DB에 만들고, 이게 정상적인 케이스인데 테이블 정의서, column 정의서에 정의되어 있지 않았으나 DB에 있다는 얘기는 설계서가 없이 생성이 되어 있다는 얘기죠. 권한이 없는 사람이 만들 수도 있고, 권한이 있는 사람이 만들었다고 하더라도 앞에 어떤 승인이 없이 만들었다는 이런 경우가 되는 거고, 테이블, column 정의에서 정의는 되었으나 분명히 설계서는 있어요. 실제 DB에 존재하지 않는 경우, 근데 DB에는 없어요. 그럼 설계서는 이렇게 하겠다고 위에 보고를 받고 승인 다 받았는데 만들어 놓지는 않은 거죠. 뭐 그러면 어플리케이션이 돌아갔을지 어떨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이건 설계서를 해놓고 만들어 놓지 않은 겁니다. 이렇게 되면 정의되어 있지 않은 게 실제 만들어져 있고, 한다고 했던 게 존재하지도 않고, 이런 불일치가 있는 거죠. 그럼 내가 이런 정의서, 테이블 정의서, column 정의서 이런 설계서를 갖고 DB를 판단해야 되는데 어떤 근거를 판단할 수 있냐 이거죠. 그게 비율이 70% 이상이면 상등급입니다. 상당히 약하게 준 비율이라고 생각합니다. 일치율을 보면, 그래서 수식을 보면 실제 DB 기준 전체 테이블 수를 모수로 하고, 테이블 정의서 기준 미현행화된 테이블 수, 그러면 테이블 정의서 기준 여기다 일치하는 테이블 수, 이게 나오는 거죠. 몇 퍼센트가 일치하는지 나오는 거고, 곱하기 해서 퍼센트를 구합니다. 근데 column도 똑같이 실제 DB에 있는 column 수, 그 다음에 column 정의서 기준 DB에 미현행화된 거, 이걸 다시 곱하고 두 개를 했기 때문에 나누기 2에서 불일치율을 구합니다. 그래서 100만에서 불일치율 해서 측정을 하게 됩니다.
나중에 이렇게 측정을 하려면, 기기가 측정하려면 어떤 표준화된 방법으로 테이블 정의서, column 정의서가 존재를 해야 됩니다. 뒤에 보면 그런 양식을 제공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2등급 같은 경우에 보면 현행화 비율이 80% 이상이 돼야 된다. 2등급이고요. 1등급은 현행화 비율이 90% 이상이 되면 1등급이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래된 시스템 같은 경우에 테이블 정의서, column 정의서를 다 가지고 있는가? 많은 부분들 유실됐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프로젝트 만들 때도 테이블 정의서, column 정의서를 설계 단계에서 만들지만 운영 단계로 개발 단계로 들어가면서 많은 요구사항들이 나오게 되죠. 이때 테이블 정의서, column 정의서를 계속 업데이트 해오면서 관리했다면 유지가 됐겠지만 그 과정에서 이건 이미 설계서에 대한 승인을 받았고 그 이후로 계속 뒤만 이렇게 변경해 나갔다면 이것들 불일치가 이렇게 발생을 했을 겁니다. 아마 그런 차이가 존재했을 거고요. 자체적으로 전단해보고 이게 안 맞으면 실제 존재 DB는 존재하기 때문에 DB에서 새로 만들어내는 DB에 있는 dictionary를 보고 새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완한 부분들을 보완해서 지금이라도 DB와 일치하는 산출물을 만들어내면 충분히 1등급을 받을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뒤에 설명 부분들을 추가적으로 보시면 어떤 내용인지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분리 데이터 모델은 논리 모델을 DB의 특성에 맞게 생성한 부분들이 생성 데이터 모델이죠. 그래서 물리 모델은 DBMS와 정확히 1대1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테이블 정의서는 보면 이게 관리할 항목이 저희들이 이렇게 상당히 많죠. 이거 한 번씩 읽어보시고 최소한 테이블명, 이게 테이블이 뭔지 영문 테이블명, 테이블 설명 정도는 있어야죠. 아, 우리가 이런 테이블들을 가지고 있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사실 테이블 정의서는 테이블에 대한 목록이 되는 거죠. column 정의서 보죠. 각각 테이블들은 어떤 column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 column 내에 데이터가 쌓이게 되는 거죠. 그럼 그 테이블이 뭐가 있느냐? 테이블명, 이 테이블은 뭐 구매관리다. 이런 테이블명이 있는 거고, 영문 column명, 거기에 있는 각각의 셀에 대한 이름들, 영문 column명이 있습니다. 이 column명으로 DB에서 저장이 되는 거죠. 영문명으로 저장이 되는 거죠. 근데 이 영문명이 약어로 써놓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잘 표준화되어 있다면 간파할 수도 있지만 못 알아볼 수도 있어요. 근데 한글명이 있어야 되고, 근데 한글이 어떻게 되는지 우리 한글명을 벌써 알 수 있는 거죠. 근데 영문 테이블명이 있으면 데이터 타입, 어떤 얘가 숫자 타입이냐 문자 타입이냐, 그 다음에 길이는 몇 개를 합니다. 문자 타입에 20개다, 숫자 타입에서 뭐 10자리가 있는데 그 중에 뭐 소수점 길이는 뭐 3자리 쓸 거다. 이런 부분들을 집어넣게 되고요.
모든 테이블은 PK 정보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그 테이블 내에 저장된 각각의 데이터들 한 건 한 건을 뭐 레코드, 로우 이렇게 얘기하는데 얘를 식별할 수 있는 정보가 있어야 되는 거죠. 우리가 어떤 뭐 사람에 대한 명부를 갖고 있다면 주민등록번호라는 column이 식별자가 될 겁니다. 아, 주민등록번호를 한 명 한 명 한 명 식별할 수 있으니까요. 전화번호도 사실 요즘 개인별로 다 갖고 있기 때문에 거의 식별자 정보가 될 수 있죠. 근데 그 해당 데이터에 들어오면서 PK가 되는 부분들은 반드시 정보가 있어야 된다. 이런 조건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PK 정보가 있어야 되고요. 이런 정보들이 최소한도로 있어야 됩니다. 요거는 보면 표준화 지침에 테이블 정의서, column 정의서, 물리 데이터 모델, 데이터베이스 정의서 이런 부분들을 관리해야 된다라고 나와 있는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테이블 정의서 예시, column 정의서 예시, ERD에 대한 예시입니다. 그리고 모델 변경 이력에 대한 예시고요. 모델이 언제 언제 변경이 되어졌다. 어떤 column이 추가됐고, 어떤 테이블이 추가됐고, 왜 추가됐고 이런 것들을 관리하는 거죠. 그리고 이거 데이터 구조 점검, 앞에서 얘기한 데이터 구조 점검이죠. 이거 데이터 모델과 실제 DB와 테이블 간의 불일치를 계산하고 데이터 모델과 실제 DB column 간의 불일치를 계산합니다. 데이터 모델은 여기서 테이블 정의서, column 정의서를 얘기하는 거죠. 또는 ERD에 있는 걸 데이터를 추출해도 됩니다. 데이터 구조에 대한 점검에서 미사용 테이블, 미사용 column, 테이블 중복, 기본키 미정의 이러한 부분들을 더 측정을 하고 있는데 이 평가에서는 이 항목에 대해서만 측정을 합니다. 그래서 보면 데이터 모델과 운영 DB 간에 어떤 데이터 길이가 틀리질 않았는가, 데이터 타입이 틀리질 않았는가, 그 다음에 어떤 뭐 column name이 틀리지 않았는가. 저희가 보고 있는 건 설계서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이 설계서를 갖고 DB에다 만들었죠. 근데 DB에 있는 거를 찾아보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쉽지 않으니까 이 테이블을 보면서, 아, 설계서를 보면서 DB가 이렇게 이렇게 생겼구나, 우리가 어떤 요건이 들어오면 어떻게 처리가 되겠구나를 알 수 있는 거죠. 근데 얘하고 얘하고 불일치한다면 이게 분석한 내용이 아무 의미가 없겠죠. 예. 이 부분은 우리가 구조에 대한 점검을 하는 다른 항목들인데 이 평가에서는 수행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구조정의에 대해서 테이블 정의서의 예시죠. 테이블 정의서의 예시고 저희가 자동화된 툴로서 얼마나 편의가 되어 있는지를 체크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SGQ란 진단 도구가 자동으로 저희가 무료로 배포를 했고 라이센스를 갖고 쓰실 수 있습니다. 그 툴을 설치해서 측정할 수 있고 거기에서 보면 양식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양식을 다운로드 받게 되면 테이블 정의서 양식이 이렇게 이런 형태로 나오고 column 정의서 양식이 이런 형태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해당 DB에 대한 오너명을 주고 그 다음에 테이블명, 영문의 테이블명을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 필수 표시입니다.
그 다음에 column 정의서도 그에 대한 오너가 있고 테이블명, 요 테이블명이 되는 거죠. 요 테이블명, 요거가 되는 겁니다. 요 테이블명. 테이블명이 있고 그 테이블에 있는 column명이 있고 이 column명에 대한 데이터 타입과 길이, 소수점 길이 이런 부분들이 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실제 테이블 정의서를 저희가 입력을 하고 테이블 정의서를 이러한 형태로 툴에다 입력을 하고 column 정의서를 이러한 형태로 만들어서 툴에 입력을 하게 되면 진단도구 시스템에서 이 두 개의 부분을 결합해 갖고 실제 DBMS와 연결해 갖고 이 DBMS 얼마만큼 일치하는가를 보는 거죠. DBMS 연결할 때 이 user로 DBMS에 있는 해당 user로 정보를 접속해서 권한을 획득하여 DBMS에 있는 dictionary 정보를 저희가 찾아보게 됩니다. 찾아보고 얼마만큼 일치하고 있는가 만들게 되고요. 그래서 보면 테이블 정의서에 있는 테이블명과 테이블이 얼마만큼 일치하는가, 그 다음에 column명, 그 다음에 데이터 타입 길이들이 얼마만큼 일치하는가 뽑아서 테이블에 대한 불일치율, column에 대한 불일치율, 전체 불일치율을 뽑고 이거에 대해서 현행화율을 판단하게 됩니다. 예, 데이터 구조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